네, 바르샤 대 유벤투스 챔피언스리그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유벤투스가 바르샤를 상대로 캄프누에서 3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아, 바르샤 왜 이러나요? 네, 유벤투스의 오늘 경기 목표는 조 1위로 올라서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압박 프레싱을 강하게 넣다가 몇 골 넣고 나서부터는 이제 완전히 두 줄 수비로 경기를 잠그고 지배를 했죠. 경기 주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또 11분에 호날두가 <laughs> 알리올리오가 아니라 아리오한테 PK를 얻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건 현장에서 직접 본 주심이 판단하는 일이고 주심의 결정이니까 이거를 제가 뭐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이걸 파울을 줬어야 됐나, 이게 PK인가 싶은 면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주심은 PK를 선언했고 호날두가 키커로 나서서 야, 제대로 때리다. 호날두는 호날두더라. 아무리 조뚜, 호강두 막 이렇게 불러도 호날두는 호날두더라고요. 제대로 때립니다. 여기서 유벤투스가 1대0으로 리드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17분에 야, 여기서 현실판 독수리 슛이 나오죠. 와, 어떻게 이렇게 꽂아 넣었나요? 근데 저는 이거는 램지의 관여가 컸다고 봅니다. 램지가 드리블로 치고 달려가면서 콰드라도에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 연결받은 공을 콰드라도가 크로스로 올려서 맥케니가 그대로 막 그냥 점프 앞차기를 막 딱 해가지고 골을 꽂아버리는데, 야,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램지가 골 관여를 좀 많이 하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만 그만큼 콰드라도의 크로스도 좋았고 맥케니의 골도 그만큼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메시가 경기가 안 풀리니까 중거리를 상당히 많이 때립니다. 21분에 메시 중거리, 35분에 메시, 41분에 또 한 번 메시, 45분에 메시, 46분에 메시, 57분, 65분, 76분, 84분, 89분까지 전부 부폰의 품으로 안깁니다. 와, 이거는 메시의 슈팅이 정면으로 간 것도 있겠지만 부폰의 노련함이죠, 사실. 위치 선정이 그만큼 완벽했기 때문에 좋은 선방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 경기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하나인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 진짜 왜 이러나요? 일단 다른 거보다 오늘 경기 그냥 전체적으로 끌려다녔습니다. 유벤투스는 목표치를 이루자마자 두 줄 수비를 잠궜어요. 사실은 목표치를 이루기 전에도 두 줄 수비를 확 잠그고 역습을 이용한 전개를 시도했습니다. 아직 쿠만 감독 체제가 확실히 잡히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선수 부상도 있는 것 같고 싶은데, 오늘 경기에서 바르샤 선수가 좀 눈에 띄었던 경우는 메시랑 알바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경기력 자체가 너무 안 좋고 수비진이 피케가 없으니까 너무 불안합니다. 렁글레가 야, 이게 맞나 싶은데 마지막 PK 같은 경우에는 렁글레가 줬거든요. 제가 아까 말했죠. 11분에 준 PK는 아리오도 어쩔 수 없었어요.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아리오도 억울할만 하다고 봅니다. 근데 렁글레의 핸들링 파울은 그건 너무 너무 생각 없이 PK를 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야, 그냥 전체적으로 PK가 없으니까 수비진의 불안감은 불안감대로 있고, 오늘 움티티, 렁글레, 아리오 이 셋 다 센터백 라인 셋 다 옐로 카드를 받습니다. 심지어 렁글레는 솔직히 말해서 그 핸들링 파울 장면에서 저는 이건 의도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렁글레는 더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두 번째 그리즈만. 그리즈만은 또 왕따예요? 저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저는 그리즈만을 정말 매우 좋아하는 선수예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있을 때 진짜 좋아하는 선수였고, 바르셀로나 초반에 안 좋은 모습에도 잘할 거야, 잘하겠지 라는 생각에 정말 사랑하는 선수가 그리즈만이었는데, 와, 요즘 보여주는 모습은 이건 뭐. 그리즈만이 후반전 브레이스웨이트가 들어오거든요. 근데 브레이스웨이트가 들어오기 전에 페널티 박스 안쪽에서 본인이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아, 전개도 안돼, 침투도 안돼, 그렇다고 기회 왔을 때 득점도 안돼. 제가 볼 땐 이거는 메호대전이라 하는 게 아니라 메시 vs 유벤투스예요. 메시 혼자 풀려고 낑낑대는 게 와, 안쓰럽더라고요. 여튼 뭐 바르샤도 16강 진출을 확정은 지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는 봅니다만, 오늘 같은 경기력으로는 아마 챔스에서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는 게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그럼 다음 경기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